자, 에이직랜드입니다. 에이직랜드 작년도 하반기에, 작년도 하반기에, 작년 십일월 달에 신규 상장이 돼가지고 올 초까지는 쭉 올라 들어왔다가, 아, 그리고 이제 삼월 달에 고점을 찍고 쭉 밀려 내려가서 쳐밀려가지고 지난 구월 구일 시장 두 번째 폭락 저점 기록했던 날 이 종목도 저점을 찍고, 그리고 이제 쭉 올라가서 이제 계속 올라요.
대부분이 한번 로고
이제 이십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네, 이제 종목을 설명드리려고 화면에 켜놓고 있는 이 시간에도 지금 계속 올라와서 지금이 신고가입니다.
아, 그거 뭐 다 보세요. 그냥 놔두면은 이상한 모양만 보이고.
장중, 장중 고가예요.
예.
아, 지금 막 장중 고가를 이렇게 탁 찍어서 기초반등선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라인을 터치를 시켰습니다.
예.
에이직랜드. 자, 이 종목 보기 전에 저, 저 한 가지, 에, 얘기를 드리자 그러면, 자, 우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 이, 이 신규 상장주에 하도 워낙에 심히들 물려있고 계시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을 다루는 룰을 제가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룰. 신규 상장주들은 일 년 중에 딱 한 번 정해진 기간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구조적으로 다 밀리게 되어 있다. 일 년 중에 단 한 번이죠. 신규 상장주들이 오르는 때가 딱 한 번 정해져 있습니다. 계절적으로 뭐, 계절적 모멘텀기 단 한 번 있어요. 그리고 그 외의 경우는 나머지들은 대부분 일단 상장되면 쳐밀리는 게 일단 기본 공식이에요. 이 에이직랜드는 밑에서부터 해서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예외적인 아주 극소수 예외적인 종류의 하나죠. 밑에서부터 오르는 거 몇 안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르는 신규 상장 후에 바로 오르는 종목들 같은 경우 한 해에 다섯 개도 안 됩니다. 그 중에 하나였어요. 그리고 다시 밀리죠. 이게 다시 밀린 이격은 시작하자마자 위에서부터 지금 신규 상장주들 뭐 한캠 이런 애들처럼 시작하자마자 일단 예, 개 두들겨 맞는 종목들, 이런 종목이 이건 어느 쪽이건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때려 맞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도 제가 지금 이제 설명드린 룰보다 좀 더 내려가긴 할 텐데요. 자, 기억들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기억 안 나시는 분들, 그리고 예전 방송에서 못 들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신규 상장주들의 저가가 만들어지는 기본 룰을 설명을 드립니다. 첫째, 우선 상장 후 육 개월이 지날 것.
입금하기까지.
육 개월이 지날 것. 육 개월이 지나야 오버행이 끝난다 이겁니다. 이제 근래 우진 엔텍 같은 종목들 같은 경우 여기서도 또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진행드렸던 방금 얘기를 드렸던 그 룰에서 설명을 드렸죠. 상장 후 오버, 이, 오버행 물량들이 주로 나오는 시기가요, 한 달, 두 달, 석 달, 육 개월 이렇게 돼요. 이게 그래서 육 개월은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마지막 오버행이 나오는 날, 그 보통 한 달이 되는 날 내리죠. 딱 한 달 상장 후 한 달이 되는 날 빡 하고 내립니다. 그렇게 내려서 팔아도, 그때 팔아도 이게 워낙 뻥튀기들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팔아도 무조건 이익이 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무조건 이익이 나게 돼 있어서 그래서 그, 그런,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칠십 퍼센트고요. 다시 얘기해 드립니다. 고가 대비 칠십 퍼센트는 내려야 이 상장 초기에 붙었던 버블을, 왜 칠십 퍼센트냐면 기본적으로 보통 네 배, 평균 네 배 뻥튀기 되는 게, 그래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내려와야, 그 정도는 내려와야 가격 버블이 다 빠지는 거고요.
네, 지금
육 개월을 지나서 오버행 물량들, 즉 상장 전에 보호 예수로 걸려있던 물량들, 이런 것들이 다 터져 나와야, 나오려면 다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적으로도 그렇고 잠재 물량, 오버행이라고 하는 게 잠재 매도 물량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매물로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을 말하는 겁니다. 매물로 출하될 것이, 출하될 것으로 보이는 물량들이에요. 그러니까 안 파는 물량들 같은 경우는 오버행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이재용이 가지고 있는 지분은 절대로 팔 리가 없죠. 그런 지분까지 우리가 오버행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네, 끝났어요.
이 오버행이라는 건 팔 매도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물량들이 나오고 그리고 주가 버블 빠지고 이 물량들로 인한 하락 압박 다 끝나고 그것이 육 개월과 칠십 퍼센트 룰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어, 무료 수납하니까 아, 전화번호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칠십 퍼센트대 이쪽에 들어가고 시간 지나고 바닥 찍고 그러고 나면 돌아온다 그러죠.
아니, 전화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희 전문가 수업을 그냥 넘어갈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계산을 끼로요.
바쁘시면은
방금 전에 계산기에 떠 있었는데 이거 보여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해달라고
계산으로 두들겨 보시죠.
보통 전화해달라고.
팔만 사천오백 원과 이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팔만 사천오백 원, 이만 사천팔백 원 이 편차에 곱하기 백 한 다음에 고가 기준 나누기 팔만 사천오백 딱 하면 칠십 점 육오 퍼센트예요.
아니면 저희가 보고를 처리해드릴게요.
고가 대비 칠십 점 육오 퍼센트 내려가서 찍고 딱 칠십오 점 육 들어갔던 날, 그날이 시장 바닥이기도 했죠. 그, 그때부터 시작해서 반등 나와가지고 일 차 돌리고 오늘 이 차 돌리고 내릴 때 두들겨 맞고 폭락으로 내려왔던 거 지금 고스란히 그대로 돌리고 있습니다. 자, 예, 현재 상태로 본다 그러면 그래서 이 종목 에이직랜드는 다시 이제 바닥 내려와서 이제 턴으로 돌아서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반, 하프라인 이걸 뚫고 넘어 들어가면 바닥 탈출한 걸로 보인다. 아래쪽 위쪽 공간이, 이 공간이 굉장히 큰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이 라인 이십삼 점 육 퍼센트가 이게 바닥 탈출 기준이 아니고 그 중간 바닥 이 아래쪽 구간의 절반 라인을 이걸로 잡는 겁니다. 이게 아래쪽 구간이 딱히 이게 퍼센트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요 진폭 구간이 바닥으로 쳐가지고 위, 위쪽 들어까지 오십 퍼센트 이상의 크기가 나오는 경우에는 이 절반으로 딱 나눠주시면 돼요. 대충 계산해 보면 오십 퍼센트 나오지 않습니까? 암산만 해도 이만 사천팔백 원 해서 오십 퍼센트 하면 그 만 이천사백 원 더해보면 되잖아요. 그럼 삼만 칠천사백 원이네.
아, 이거 공간, 공간 계산으로는 조금 다른 거죠. 어, 저, 저 잘못 계산을 했습니다. 지금 공간 크기로 치면 요 크기로 계산하는 거니까요. 이만 사천팔백 원하고, 어, 그 다음에 예, 위쪽에 지금 삼만 팔천 원이니까 뭐 대략 뭐 한 삼만 팔천팔백 원? 지금 방금 정도인가가 그 정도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만 사천 원이잖아요. 자, 만 사천 원에 반 칠천 원 그러니까 삼만 천팔백 원이 되는 겁니다. 삼만 천팔백 원을 넘어가면 바닥 빠져나간 걸로 본다. 자, 그래서 이미 요거는 이제 바닥을 벌써 빠져나온 겁니다. 일반 종목의 경우에는 기존에 상장되어 있는 일반 종목의 경우에는 이십삼 점 육 이걸 넘어가야 되는 거고요. 이 하단 구간에 이렇게 진폭이 낙폭이 커서 진폭이 큰 종목, 대규모의 칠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신규 상장주들은 다 아래쪽에 반, 이거 딱 꺼가지고 반 넘어가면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슈팅에서는 넘어들어서 기존 상승 추세에서 막혔고 하락 추세에서, 그리고 오늘 다시 들어가면서 이제 뚫었습니다. 얘가 뚫고 돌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왜 돌고 있냐 그러면 이제 이제 여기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거 왜 돌고 있느냐? 에이직랜드. 자, 에이직랜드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테슬라의 일조 규모 에이아이 서버 필수 이에스에스디 공급을 하겠다. 아, 센 거 내놨죠? 자, 이제 팔놈들 다 팔았고 오버행 끝났고 주가 바닥 쳤고 재료 나왔고 뭐 다 됐지 않습니까? 예? 뭐 더 필요해? 아, 왜 뭐 더가 뭐 또 뭐가 필요해? 자, 그래서 예전에 나왔던 종목들 중에 이제 이제 여기 돌아 이제 바닥 찍고 돌아오는 종목들 그냥 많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블루엠텍 같은 케이스도 똑같죠. 이제 시장 화제주였던 비만으로 해서 시장했던 블루엠텍은 더 내렸었습니다. 이건 버블이 더 많이 붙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죠. 블루엠텍은 지금도 마이너스 칠십일 퍼센트예요. 저가에서 백이십오 퍼센트가 올라와 있는 상태인 지금도 고가 대비로는 마이너스 칠십입니다. 이게 고가가 그만큼 블루엠텍은 더 많이 갔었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그려져 있죠. 바닥. 그렇죠? 이 절반선. 이 절반선 그어가지고요. 이 절반 넘어가면, 이거 절반 넘어가면 바닥 탈출하는 걸로 본다. 방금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이거 탈출하고 온다. 그러니까 이 벽이 반드시 고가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넘어갔다 왔죠? 이게, 이게, 이게 벽인 겁니다. 막히고, 막히고, 그리고 뚫고 넘어가서는 반대로 지지받고, 그러니까 신규 종목들 이렇게 크게 칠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피보나치를 그은 다음에 이 절반 딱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뭔가 모멘텀이 있느냐 보는 겁니다. 블루엠텍 모멘텀 있죠. 비만. 그리고 지금 에이직랜드 하이닉스 쪽에 재료 내놨고요. 그리고 우진엔텍 원자력 있지 않습니까? 원자력, 원전, 에스엠알 원전.
이제 여기 상태에서 어, 저 앞쪽에 뭐 이제 재료 없는 종목들은 그 해당 사항 안 되는 거고요. 아, 뭐 저 건수도 없는 거, 되지도 않는 거, 예, 이게 이렇게 가능성 얘도 똑같아요. 이게 뭐가 있어야 돼. 이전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주가 버블로 만들어진 거, 저 씨메스 같은 애들 이런 애들 안 된다 이겁니다. 예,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상장하자마자 위에서부터 내려가서 지금까지 계속 내리고 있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 올해 상장한 종목들 이렇게 쭉 열어가지고 주가 차트 보시면요, 상장 첫날이 고가고 지금도 신저가 계속 깨고 내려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여러 개나. 그러니까 그 아무거나 되는 건 아니고, 이게 뭔가 그렇게 돌려줄 만한 밑바탕이 있어야 돼요. 밑바탕이. 그러니까 블루엠텍 같은 경우 역시 재료 비만이라고 하는 그걸 타지 않습니까? 위고비 재료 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원전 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종목 이렇게 해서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다 이겁니다. 뉴스에서 이렇게 재료를, 개별 재료를, 강력한 재료를 내놨잖아요. 이러면 올라가야지. 이건, 이건, 이런 건 뭐, 어, 뭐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가는 거야. 그럼 이제 어디서 사냐만 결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 어디서 사냐. 그죠? 어디서 사냐? 어디서 사? 어, 간단하죠, 이런 거? 신규 상장주들은 이렇게 위치들이 대부분 기술적 위치들이 뻔해요. 그래서 이거 되게 쉽습니다. 자, 여기 구간, 자, 짝대기로 찍어 놓을 테니까 직접 살펴보시죠. 뭐, 나왔습니까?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 바로 보이시잖아요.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애초 태초에 넘어갔다가 눌려졌던 바로 그 자리 하락하면서 팔월초에 급락할 때 갭으로 밀려 떨어졌던, 팔월초에 급락되죠? 빵빵빵 삼 일간을 더 떨어질 때 갭으로 떨어졌던 그 자리고요. 어제 올라 들어가서 마켓 게 바로 거기 여기고요. 오늘은 이제 통과됐고요. 그럼 이제 위쪽에 이제 백이십일 선도 있지 않습니까? 일단 이십삼 퍼센트 선, 이 선 같은 경우도 어, 역할을 해요. 이 선도. 그리고 요까지는 이제 이게 이제 사 등분선으로 꺼넣어서 살펴보게 된다면 딱 사 등분으로 이것도 걸릴 겁니다. 요거는 부딪혔다가 이거 물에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이거 살짝 눌려 들어오면 요 박스 때 이 가격으로 들어오면 여기서 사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받으셔서 여기서도 이렇게 간 다음에 뭐 짧게는 여기가 되겠고, 이, 이 정도 되는 종목들은요, 두 칸 그대로 잡으시면 돼요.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여기까지 오만 사천팔백 원 여기 요 지역까지로 목표로 이렇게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요 중간 정도에서 뭐 한번 여기서 또 막혀가지고 버벅된다고 한 번 정도 잠깐 팔았다가 일부 반 팔고 그 다음에 눌리면 다시 받아서 돌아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거래를 하셔도 관계없겠죠. 자, 에이직랜드였습니다. 이제 돌아가는 기업. 자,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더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종목들 필요하신 분들, 실시간으로 추천주 빨리빨리 받고 싶은 분들, 자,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를 검색하시면 저희 천재투자티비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출시하는 앱 오르고 앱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셔서 다운받고 입장하시면
네, 거기에 삼십 일 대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스물네 분의 전문가들이 각자 무료방 쭉 가지고 계세요. 자, 여기서 이제 어, 뭐 전문가 프로필 보고 이렇게 쭉 들어가서 이렇게 살펴보셔도 되고요. 이게 무료 추천방도 있습니다. 자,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입맛대로 다 있어요.
이, 이기
코인도 있고 해외 주식도 있고요. 테마주 있고 주도주 있고, 예, 그리고 이 대형주들, 예, 대형 우량주 다루는 사람들도 있고요. 예, 대형이건 우량주건 최고의 급만, 최고가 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만 골라서 한다라고 하는 저 같은 사람들도 있고, 예, 그다음에 뭐가 되든 좋다.
네, 그러면은 카드 결제 이렇게.
일단 뭐 가는 거, 어, 먹으면 장대가 아니냐, 뭐 이래서, 예, 자, 와이지 플러스 같은 거 이런 거 추천해서 빡빡 이익 나고 그러는 이런 분들도 계세요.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그냥 원하신 대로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자, 오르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내리고 생활 끝내고, 예, 오르고 생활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